엄마 머리끈 하나도 안 갖고 왔나?
이제 이거를, 이거 조금 더 많이 넣어.
효연이 안경은 닦았어?
그거 안 닦아도
다 넣으면 된대요.
다 넣으면
응.
네.
다 넣었다.
나타지 어디 가다가
그 다음은
이제
우리 효연이 뭐
저어줄.
뚜껑 닫고요.
얼마 만에 외출이니?
이제 조금 닫고 저어줄게요.
<laughs> 일주일 만에 외출이야.
음.
끈적끈적해질 때까지.
이제 이거 넣어줄 건데 이건 한 번에 쭉 짜서 넣는 게 아니고.
아, 시작했어요.
또 조금씩.
살짝씩 살짝씩.
나 뒤에도 있잖아.
빨리 굳어져. 끈적끈적.
뚜껑 닫아볼까?
근데 왜 뒤에 너 어때?
오에서 십 분 동안 저어줘. 응. 주원이 커피 아까
자,
사?
네.
아!
아, 이거 넣으면 조금씩 뭉쳐지는 역할을 하는 거래요.
이거를
한번 넣어볼까요? 조금씩 넣어야 된대요. 조금씩 넣고 젓고.
이렇게 넣고 잡고.
엉덩이
나 떨어지고 떨어진다.
슬슬 일어나 볼까?
와, 아까보다 더 잘 저어져요. 그리고 아까 느낌이랑 좀 뻣뻣, 아까는 좀 뻣뻣했거든요. 근데 이젠 좀 말랑말랑해진 느낌이에요.
엄마 여기 다 떨어지고 떨어졌어. 왜 사지다? 엄마
는 조금 뻣뻣해요.
엄마 이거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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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나온 거 있지?
태원이도 잘하고
와! 다 빨려줘야 돼.
전 팔을 걷을게요.
야, 둘 다 찡 늘어나는 거 엄마 보여줘봐.
진짜 잘하네?
나오질 않았어, 집에서.
안녕? 투명한 색이었는데 하얀색으로 변했어요.
내가 노니, 집에서?
데려다주지. 야, 너 할아버지랑 그냥 등산이나 다니고 임마.
이게 손에 안 묻을 때까지 해야 된대요.
아, 이노기 이모가 전화, 주원이 전화로 전화하면 이노기 이모가 산책할 때 나오래.
맞아. 오.
어, 그럼 나가. 태원이 데리고. 근데 이노기 이모랑 산책하고 그러고 그래.
이렇게. 응? 없어질지도 몰라. 아니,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하다가 그릇에 묻어서 안 떨어질지도 몰라요.
야, 너 같이 가.
냥, 냥. 정말은 이렇게요. 냥냥냥냥냥냥냥냥.
아빠도 한번 해봐도 돼?
냥.
야, 이거 엄마, 이, 이렇게 봐. 이거 봐.
이거를 손에 안 묻을 때까지 계속 해줘야 돼요.
이거 한번 왜, 왜 이렇게, 아니? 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쭉
너무 너무 이상해.
계속.
늘어뜨려가지고 막 풍선 듯이 하듯이 이렇게, 어, 이렇게.
얘한테 마사지를 해줘야 돼요.
그 몰라, 몰라.
어우.
친구들 타라!
싫어, 싫어, 싫어.
친구들 타라!
어.
아, 난 노란색 넣고 싶어.
노란색이요. 그리고 향기는
나는 딸기.
이거 슬라임 아니야?
하루 나오는데 얼마 돼요?
슬라임 딸기 향이요.
얼마 돼요?
노랑 두 방울.
슬라임이랑 약간
딸기 향.
딸기.
슬라임은 쫀쫀하고 아니 말랑말랑해서 탱탱하고.
네. 가볍게 그냥 이, 그 인터넷에 그 티비로 사지 말고 그냥 하이원신데 같은 데 가가지고 사이즈 사고 사십 얼마
딸기 상큼상큼. 노랑이. 왜요? 제 손까지 왜 노랑이 되는 거죠? 아, 안 돼! 내 손까지 노랑이 되면 안 되는데.
노랑은 파인애플 냄새 나고 해야 되는데 노랑에서 딸기 냄새가 노란 딸기야.
<laughs> 이거는 오, 엄청 미끄러워요.
빨간 파인애플 노란 딸기랬어. 웃겨 너네.
왜 이렇게 미끄러워요?
이불 빨래는 그렇죠. 이 가지고 가서 이불 빨래는 그래도 어, 동선 이불은 괜찮은데 괜찮다고 빨아도 빨아도 어디
섞어야 돼. 야. 이거 언제까지 손에 묻혀요? 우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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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줘! 맞아.
시간에 가면 너
왜 이렇게 보여주지?
자, 많이 많이 해야지.
뭐 많이 이만 얼마 더
나다우리!
향수양, 지영,
이만 오천 원 정도.
나다우리!
오늘 정화가 뮤지컬 겨울왕국
여보포!
반짝이.
뮤지컬 꼭 보러 오라고 그랬거든.
어, 이것도 있는데,
가야지.
하고,
아, 아빠 이것도 있고,
왜?
내일이 너무 힘들어.
종이 리본,
뭐
토요일이면 가겠는데
이것도, 아육다육 가지.
힘들어.
겨울왕국 뮤지컬 자리 있다고 보러 오라고.
아육다육 가고, 이거, 크에,
그래서 내가 그때 그랬거든. 야, 패밀리쇼 거기서 안 해? 그랬더니 안 해.
얘가 더 잘해.
뭐, 하나,
인터넷 검색해봐. 그러더라고.
둘,
어디?
우리 정화
아니야? 아니야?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게 어 그리고 공연장에서 너가 나 몰랐다? 예매를 하잖아.
이렇게 많이 했어요.
교회에서 비워둔대 몇 자리를. 왜 비워두는 줄 알아? 이게 이불 예매하고 현장 예매하잖아.
근데 어머, 그것도 이렇게,
그러다 보면 막 충돌이 생길 수가 있대.
이번에는
그것도,
그래서 그거 뭐 공항도
보석.
끼, 하니, 이바다.
비행기도 어떻게 될지 모르고 그 자리다가 비우는 자리가 이렇게 놓잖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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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섞어야지.
그럼 써서 그다음에 충돌이 생기거나 뭐 할 때 비운 자리로 안내를 하대.
이, 꺼져! 야야야.
그래야지 거야.
이거, 이거, 이거. 나도 엄청 많이인데.
그렇게 해서 안내를 하는 자리를 비워줘. 멋대로.
하나, 둘, 셋! 아!
아, 아쉬워. 좀 더.
코로나 보니까
우와, 따뜻하다.
얘 빼.
분홍 슬라임은 엄청 차가운데.
어디 상대?
자, 이렇게 뒤로 해서 늘려. 하나, 둘, 셋!
우와, 무지크다.
우와!
진짜 크다.
바쁨이다!
어, 반짝이 너무 예쁘겠다.
엉덩이 바쁨, 엉덩이 바쁨 할 수 있었는데.
반짝이 나오면
엉덩이 바쁨, 엉덩이 바쁨.
우리가 다 될 것 같은데?
우와!
오.
나 손에 묻,
자기 발목
이제 갖고 가요.
자, 누나는 이제 다 해. 그치.
아, 너 이제 그만해, 그만해.
그땐 잘 됐는데.
네가 이거 담아달라고 하겠네.
하나, 둘.
잠깐만, 담아주세요.
다시, 다시.
아, 삼촌 네가 이렇게.
아.
떨어진다 이거. 하나, 둘, 셋.
에이!
다시.
다시 해봐야겠다.
다시.
자.
아니, 진짜 많이
아빠가 아니잖아.
아!
둘, 셋.
도망갔다, 도망갔다, 도망갔다.
아, 잠깐 빌려달라고. 아빠 테이프 반품하고 반품한다고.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도망갔다, 도망갔다.
이게 뭐야?
엉덩이 봐.
아, 뭘 그냥 씻냐?
카메라맨 잘 찍어주세요.
하나, 둘, 셋.
씻으라는 소리 하지 않았어.
셋. 우와, 아빠 잠깐만.
오, 그래도 조그맣게 됐다. 어.
엉덩이 바풍.
이거 벗어서 이거 뭐야?
네, 엉덩이 바풍 잘 안 됐어. 내가 여기서 진 사람
엉덩이 바쁘.
하나, 둘, 셋.
이긴 사람.
어머니 세탁기
아, 너무 빨리 했어요.
아, 저한테 너무 많이 왔어요.
누나 아빠의 진 것 같은데?
이게 안에 안 들어갈까 봐.
아, 한번 해볼까? 누가 더 크게 만든지?
자,
오케이. 누가 누가 더 크게 만든지 해봐요.
대결. 우리 이제 시합하래요, 카메라맨.
어?
너무 크니까 그냥 니네가
오케이, 기다려요.
우리가 더 만들었다.
사면 가져가고
어, 자, 하나,
크게 만들어.
둘, 셋.
둘, 셋. 야, 우리가 졌다, 우리가 졌다.
한 번 더 해요. 우리가 만들었어.
그냥
시간은 딱 십사 십 초.
우리 거도 그래도 거의 십 년이 다 돼가는 거잖아. 그러다 보니까 하이마트 갔을 가면 사십
자, 하나,
둘,
얼마면
둘,
셋.
한다고 십이 킬로그램.
오, 우리 엄청 크게 했습니다.
오, 예.
이거, 이거.
아, 우리 엄청 크게 했었는데. 우리 엄청 크게 했었는데.
엄마, 기다려.
어.
같이 해볼까?
음.
그거 놔두고.
어, 바지.
둘, 셋. 아! 손 뭐야, 손 뭐야. <laughs> 개구쟁이 씨. 이 주먹 뭐야?
아빠, 근데 줄넘기처럼 어떻게 이렇게 한 거야?
응. 그건 잘 몰라. 아빠도 아직 안 해봤어.
어떻게? 어?
둘, 뭐야?
와!
이거 뭐야? 이거 여기 있으면 안 되잖아.
거짓 마였지용. 응, 응, 많아. 왜 안 해?
둘, 셋. 아, 야.
야야야, 뭐야?
자, 다시.
뭐야, 나 뭐? 너처럼 엄청 이상한 아줌마였지.
하나, 둘, 셋. 아!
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자, 다시.
야야야! 이거, 이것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아, 야, 이거 손 떼면 안 되잖아.
아빠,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그래?
아빠가.
아!
아!
뭐야!
아, 쓰러졌다.
<laughs> 박수민 쓰러졌어.
쟤 왜 저래?
박수민 죽었어.
좋아서.
자.
신났어.
아!
신났다고.
와!
안 된다.
<laughs> 자꾸 터져.
신났다고.
어, 어.
수민 손 넣지 말아봐봐. 큰 풍선 만들게, 아빠랑 누나랑.
왜?
한번 하지 말아봐. 제발.
어? 큰 풍선 한번 넣어보게.
부탁해. 부탁해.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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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나, 둘, 셋.
빼빼빼빼빼. 우와.
오! 아니.
터뜨려. 터뜨려.
오, 아야!
뭐야? 뭐야? 머리에 묻었어.